돌아오셨는데 소감도 궁금하고 좀 박강현 심사위원만의 또 심사 기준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소감은 일단 되게 그 참가자에서 심사위원회 프로듀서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영광스럽고 감사하기도 한데 굉장히 많이 부담되고요. 앞에 참가자들을 제가 심사한다는 입장이 아니라 제가 한번 해봤던 이 프로그램을 해봤던 선배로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순탄하게 이 팬텀싱어를 잘 마칠 수 있을지 도와주는 그런 조력자적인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참여를 하게 됐고요. 저의 심사 어떤 기준은 그 참가자들 간의 어떤 관계입니다. 기본적으로 참가자들이 다 노래를 잘하세요. 잘하시는데 이제 듀엣, 트리오, 뭐 콰르텟 이런 식으로 진행돼 가면서 팀을 꾸리고 그 안에서 이들이 얼마나 유기적으로 잘 화합하고 좋은 화합을 만들어내고 사실 거기에 베이스는 그들의 관계거든요. 다 큰 성인들이 사실 마음을 모은다는 일이 쉽지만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얼마나 서로를 배려하고 그런 것들이 사실 무대에서도 묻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런 점을 가장 조금 많이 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진짜 이거는 찐 조언이 우리 참가자 여러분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